해외여행 중 병원에 가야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일이 저에게도 일어났습니다. 여행 첫날부터 엄마 표정이 좋지 않더니 결국 둘째 날에 병이 나셨어요. 아이고, 하필 일요일이었고 제가 일본어도 못해서 정말 막막했는데요. 카카오톡 외교부 영사콜센터에 문의해보라길래 바로 했습니다. 상황을 설명했더니 대처 방법과 호텔 근처 병원 두 곳을 안내받았어요. 호텔 직원분께 이 병원 두 곳에 연락을 요청드렸는데 주말이라 문을 닫았는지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나는 속이 타들어가고 결국 직원분이 후쿠오카 시내 병원에 전화를 다 돌려서 바로 진료 가능한 병원을 찾아주셨어요. 택시까지 불러주셨는데 일본 택시비가 이렇게 저렴하게 느껴지기는 처음이었습니다. 호텔에서 10분 거리인 soejimaclinic에 도착했습니다. 병원에서 우리가 한국인이고 엄마의 증상이 어떤지까지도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호텔 직원분이 설명을 다 해주셨나봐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병원에서의 소통은 영사콜센터 어플 내 전화를 통해서 무료 통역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덕분에 소통은 어렵지 않았고요. 엄마가 갑자기 아프게 된 건 일본의 무더운 날씨와 갑작스러운 피로감으로 인한 면역력 저하 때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바로 치료를 받았고 약도 처방받고 금방 회복하셨습니다. 병원비는 7,080엔 나왔고 현금만 가능해서 현금으로 계산했어요. 여행자 보험에 제출할 서류도 요청드렸더니 알아서 잘 처리해 주셨습니다. 정말 모든 분들이 친절하셨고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뿐이었어요. 저희는 다시 호텔에서 쉬다가 캐널시티 구경하고 쇼핑도 하고 산책도 하고 저녁에는 맛있는 야끼니쿠도 먹었습니다. 쉽지 않은 엄마와의 후쿠오카 여행. 다음 편에 계속!